어서오세요. 여기는 개발자리, 그리고 저는 리오입니다. 음, 어려운 건 아닌데요. 그래도 우리 UIKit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좀 익숙해져 볼 겸 한 세 번 정도에 나눠서 기본 component들에 대해서 좀 어떻게 학습을 해야 되는지 한번 가닥을 잡아 볼까 해요. 자, 그래서 저번에도 이야기가 나왔었던 요 녀석인데요. 이 녀석은 Command Shift L 누르면 이 라이브러리 중에서도 레이블입니다. 이름은 레이블이고요. 실제로 저 UILabel이라는 어, 클래스죠. UILabel. 그래서 a label can contain an arbitrary, arbitrary amount of text. 네, 뭐 어쨌든 <laughs> 텍스트를 보여주는 녀석이에요. 그래서 이 UILabel 뭐 얘가 뭘 할 수 있다, 뭐 어떻게 된다, 뭐 뭐가 뭐가 특성이 있다 라고 얘기를 해봤자 지금 들을 때는 오, 그렇구나, 신기하다, 알겠다, 공부를 했다, 뿌듯하다, 뭐 이렇게 될 수는 있지만 어, 실제로는 그렇게 얻은 지식들이 그렇게 도움이 되진 않습니다. 네, 그래서 나중에 이 UILabel을 어떻게 다시 만나게 되냐면요. 음, 이런 거죠. 뭐 기본 앱 중에 뭐, 뭐 설정 앱, 팁 앱 이런 것들을 봤는데 아, 저기에 저 글씨는 글씨는 어떻게 쓰는 거지? 이런 궁금증이 들 때 글씨? 아, 글씨는 UILabel로 쓰는 거지? 라고 이제 인식을 하죠. 그 다음에 아, 근데 저 글씨가 너무 작은데 글씨 어떻게 키우지? 아, UILabel에 이런 거 이런 거 하면은 커질 수 있다고 했지? 이런 거죠. 그래서 첫 번째 단계는 그래도 뭐가 있는지는 알아야 뭐가 있는지는 알아야 이제 나중에 다시 맞다 맞다 그때 이거 있었지 정도는 알 수 있기 때문에 요 녀석들을 다 일일이 하나하나 공부를 해도 음, 잊어버리면 땡이라서 큰 의미는 없다고 생각해요. 뭐 이거 뭐 여기다가 원래 UILabel 안에 넣고 싶은 단어를 씁니다. Hello UIKit. 얍. 네, Hello UIKit 됐죠. 뭐 이런 식으로 이거 살짝 지워보면 여기 텍스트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label 점 text 대입해서 텍스트가 바뀌도록 만들었어요. 그리고 여기는 텍스트에 이미 값을 넣었죠. 뭐 attributed, plain 뭐 이런 게 있어요. 방금 보셨겠지만 attributed는 이런 식으로 뭐 여러 가지를 할 수 있습니다. 좀 더 다이나믹한 텍스트를 만들 수 있죠. 그래서 이거를 뭐 한번 쓱 보는 거죠. 아, 폰트, 칼라, 오케이. 글자 색깔 바꿀 수 있지. 이거를 공부하지 마! 이런 건 아니에요. 근데 여기 있는 거를 다 외우고 다 한 번씩 해본다고 해서 아, 난 이제 UILabel 마스터야. 더 이상 모르는 게 없지. 궁금한 게 없지. 요런 형태보다도 한번 그냥 좀 더 편한 마음으로 쓱쓱 보는 거죠. 색깔 바꿀 수 있구나. 오케이. 뭐 워드에서도 바꿀 수 있지. 폰트 바꿀 수 있구나. 그치. 워드에서도 폰트 바꿀 수 있지. Alignment, line, behavior. 이게 뭐지? Enabled와 highlight 뭐지? 그럼 enabled 빼봅니다. 아, 비활성화된 거구나. 이런 거 본 적 있지. 그리고 하이라이트 뭐지 이건? 네, 이런 식으로 tooltip 눌러보거나 쓱쓱 보면서 highlight the color를 blue로 하고 이런 식으로 하이라이트가 됐을 때, 안 됐을 때 뭐 이런 것들을 봐가면서 음 내가 레이블로 할 수 있는 게 뭐구만. 그리고 여기는 또 view가 UI 뷰가 가지고 있는 속성도 바꿀 수 있어요. 왜냐면 UI 레이블은 UI 뷰로 만들어졌으니까요. 그런가요? Command 누르고 jump to definition 가면, 그쵸, UI 레이블은 UI 뷰가 가지고 있는 걸 모두 다 가지고 있습니다. UI 뷰가 네, 뭐 이렇게 돼 있는데 그거는 나중에 뭐 필요할 때 가서 뜯어보면 되고요. 지금부터 막 다 하나하나 볼 필요 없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음, UI 레이블이 할 수 있는 게 그러면 이건가? 아니에요. 실제로 이거는 거의 대부분이긴 하죠. 네, 대부분이지만 뭐 백 퍼센트 전부는 아닐 수 있고요. 그래서 UI 레이블이 어떻게 무엇을 할 수 있는지는 여기 가서 UI 레이블 하나 만들고 jump to definition 가면 이렇게 어떻게 구현되어 있는지 그리고 걔네가 뭔지가 이렇게 쭉 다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뭐 앞에서 봤던 거랑 크게 다르지 않아요. 이거를 옵션으로 놓고 볼까요? 네. 텍스트 default is nil. 그쵸. 뭐 기본은 nil이 들어가 있다. 그리고 거기다가 어떤 값 넣으면은 그 값이 이제 들어가는 거겠죠. 폰트는 UI 폰트입니다. 그래서 이거 눌러보면 네, 뭐 이런 것들, 그리고 그 다음에 뭐 font family, font style 바꿀 수 있죠. 그래서 이 폰트를 들어가 보면 음 Family name, font name, style, font, system font, 뭐 밑에 스타일 이런 게 나오겠죠? 이런 식으로 이 UI label이 어떤 것으로 구성되어 있는지, 그리고 나는 어떤 걸 할 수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할 수 있는지를 공부를 하고 감을 익혀서 실제 내가 필요할 때 끄집어내서 쓸 수 있어야 됩니다. 감도 중요해요. 약간 어, 어떤 감이냐면요. 이 글자 Hello UIKit 얘 기울일 수 있을까요? 이탈릭체로 만들 수 있을까요? 음, 왠지 될 것 같죠? 그죠? 그러면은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보면은 생각해보면은 워드 같은 데에서 썼던 걸 보면은 이렇게 클릭한 다음에 bold라든지 뭐 이탈릭체라든지 스트라이크 선, 아, 왠지 폰트 이쪽에 있을 것 같은데 이러면 이제 아, 이거는 크기고 스타일의 크기고, 아, 이거는 폰트체 스타일, 어 regular italic, 어, 뭐지 이건? <laughs> 네, 뭐 이런 식으로 semi bold, 아, 이렇게 뭔가 바뀌는 거구나. 근데 얘는 regular로 놓고요. 음 네, 이탈릭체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여기서 찾아보는 거죠. 이 아이고, 너무 안 보여서 얘를 없애고, 네, UI label에서 찾아보는 거죠. 이탈 없어. 폰트 가볼까? 폰트에 있는 건가? 어, 여기 있네요. Italic system font 이런 게 있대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는 우리가 뭘 들어온 거죠? 점 폰트죠. 그러면 여기서 노란색 어디 갔죠? 네. 여기서 얘를 열어서 폰트, 폰트 쪽에 갔는데 음, 잘 안 보이는데 근데 이게 추가를 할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네. 이건 크기고 dynamic type이고 딱 이렇게 봐서는 이탈릭체 어떻게 넣어야 될지 감이 잘 안 오네요. 그러면은 구현된 걸로 해볼까요? 눌렀을 때 네, 이렇게 스토리보드로도 할 수 있는데 잘 정확히 어떻게 해야 될지 여기서 잘 안 보여서 감이 잘 안 와요. 모르겠어요. 물론 찾으면 다 나오겠죠. 뭐 UILabel 이탈릭체 적용하는 법 알고 싶다. 분명히 구현은 되어 있기 때문에 있을 겁니다. 어, 여기다 system italic done. 우, 여기 있었네요. 눈먼 장님이라니. 네, 시스템에 system italic. 여기서도 이렇게 해서 실행을 하면 오른쪽에 system italic UIKit 누르면 Hi Leo 하는 게 나오죠. 그러면 name 점 폰트 점 아까 뭐였죠? 저 폰트 안에서 UILabel 들어가서 폰트, 아 폰트가 UI font type이에요. 그러면은 폰트는 이제 뭐라고 하지? 얘가 이제 enum이잖아요. UI font type이잖아요. 점 누르면 그죠? System italic system font가 나올 거고 우리는 지금 이미 Hello UIKit이 이제 시스템 폰트가 italic이 적용된 거니까 그냥 이탈릭체 아닌 시스템 폰트 십칠 정도로 바꿔주면은 Hello Leo는 시스템 폰트 UIKit으로 나오고 누르면 짠, 이렇게 나오는 걸 알 수 있죠. 왜냐면 텍스트는 요거, 폰트는 이렇게 새로 적용된 채로 그려졌기 때문이죠. 이거를 막 이제 아, 뭐 이탈릭체 적용하는 방법, 폰트 사이즈 바꾸는 방법, 색깔 바꾸는 방법 이렇게 해서는 끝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안에 들어가서 아, UILabel로 내가 뭘 할 수 있지? 어떻게 할 수 있는 거지? 이런 식으로 보면은 컬러도 또 있겠죠. 여기 text color 있네요. 그, 그 text color는 또 UI color type이래요. 그러면 마찬가지로 name label 점 text color는 점 blue 이런 식으로 제가 외우고 이걸 하는 게 아니라 음, 잘 안 보여. 아무튼 파란색입니다. 얍. 네. 외워서 하는 게 아니고 이거를 보고 어떻게 하면 될지를 바로 이제 캐치를 해서 사용하는 거죠. 이렇게 알고 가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내 머릿속은, 사실 저는 머리가 별로 좋지 않은 <laughs> 개발자여서 이걸 다 외우고 있지 않고요. 그냥 UILabel로 뭔가를 해야 되는데 내가 뭐 할 수 있는 거지? 어떻게 해야 되는 걸까? 약간의 경험과 직관을 믿고 그리고 실제 구현된 녀석으로 들어가서 그 다음에 걔네를 가지고 무언가를 해냅니다. 뭐 text align 믿고 line break. 그래서 한 번쯤은 쭉 뭐 얼마 안 길잖아요. 나중에 내가 만들어낼 그지 같은 코드도 백 줄이 넘어갈 텐데 이렇게 주석까지 해서 음 이런 녀석들이 있구나, 이런 값을 이렇게 설정할 수 있구나, 그냥 한 번씩 쭉 보면은 나중에 이게 약간 북마크처럼 작용을 해서 나중에 여기 와서 여기서부터 다시 정보를 가져갈 수 있습니다. 어, 이런 식으로 공부를 하고 나중을 위해서 가져다 쓸 책갈피를 박아 놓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해요. 이거를 막 UILabel 할 수 있는 거 이러, 이렇게 하고 저렇게 하고 그걸 다 외워서 한다면 나중에 까먹으면 뭐 책 다시 처음부터 다 볼 건가요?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오늘은 UILabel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앞으로 여기에 음, 근데 여기에 엄청나게 많은데 이거를 모두 다 볼 건 아니고요. 한 세 번 정도만 이렇게 하면 새로운 어떤 component를 만났을 때 내가 이거를 어떻게 써야 되지? 이거를 어, 어떤 방법으로 응용을 해야 되는지도 쉽게 감을 잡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